그러면 여기가 있는데. 사장님, 그러면 하나는 이걸로 바꿔가고 두 개는 더 추가 구매할게요.
5,000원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까 그
수고하세요. 오늘 엄청 크네요.
이건 좀 크게 나왔어요.
이번 거 좀 크게 나온 거예요?
아, 이것만 좀 유독 크고요.
색깔은?
나머지는 좀 일반적인데.
저번에 사왔던 게 되게 작아서 그런 건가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작은 거는 근데 흔치 않고 큰 게 좀 많아요.
아, 그쵸.
근데 이것도 뭐가 큰 그게 있어요. 뭔가 있어요. 뭔가 있는데.
할 때는 안녕하세요.
네, 1,500원씩이에요. 그러니까 칼라에 따라 다르고요. 그러니까 니켈 같은 경우는 1,000원, 골드가 좀 비싸요.
또 뭐 살라 했지?
너 설레와?
어, 나 설에 계속 일해. 왜냐면 저번 주에 너무 쉬었잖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지?
여기, 이쪽을 뜯었는데. 그 반대쪽. 같은 쪽이잖아. 그래.
이렇게 뜯다가 분명히 저 미싱 아저씨들 올걸?
그러게, 너 이런 핸드폰 외에는 없잖아.
나 이런 거 아예 안 사잖아. 핸드폰도 지금 2년 넘었더라고.
영롱하다. 크다. 우린 미니라서 작거든.
응, 8세대. 오, 신기해. 67% 왜?
고생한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너 안 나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 돼?
곤니치와 인사하잖아. 안녕하세요. 벌써 이뻐.
귀엽지?
그 잘라서 써도 되겠다.
근데 어차피 뭐 시간 지나도 붙여서 쓰면 되니까. 귀엽지?
다행이다. 집이 흰 벽인데. 많이 사용하고 길들일수록 자기만의 것이 더 자기만의 것으로 변형이 되잖아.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걸 하고 싶었지.
이게 나는 근데 뭔가 오히려 차별화된 대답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
응, 뭔가 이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신우민 씨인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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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마스크 끼는 게 나을 것 같아.
있어, 쌈밥 같은 거. 그런 거 싫어?
숯불 고기를 그 주는 거야? 구워 먹는 게 아니라?
어, 거기서 구워줘. 이 그림으로 제가 저희 초등학교에서 대표로 나갔었어요.
사진 찍어서 쓰실 거면은 조금 여기 부분 이렇게 모아가지고 사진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아.
조심해서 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처음에
지금 너무 가까워요. 지금 느껴져요? 조금 가까운 거? 지금 선이, 죄송해요. 봐봐요. 그쵸?
네.
의식하면서 계속 하셔야 돼요. 지금 장식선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안쪽 디바이더를 그었던 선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이 정도는 아래쪽이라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조금 더 의식하시면
바깥에 어르신들 많이 나오셔서 앉아 계시던데.
그 편의점 앞에?
편의점?
아, 그 공원이요? 채영 씨 옐로우 피자 먹어봤어요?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여기가 본점이래요. 여기 동네가.
아, 여기가요?
응.
오. 어, 추워. 들어와, 들어와.
뭐 먹고 싶어요? 저희 천천히 봐도 될까요?
네, 괜찮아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알겠어요. 또 이거 아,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이것도 지금 다 가능한 거죠?
네.
이것도 먹고 싶어요?
오.
이것도 먹을래요?
오.
쿠키 먹고 싶어요? 이거 먹고 싶어요?
저거 먹을까요?
그래요, 저거 먹어요. 귀여워.
미안해.
아, 너무 귀엽다.
맛있어. 무슨 치즈지?
레어 치즈가 맛있어.
언니 휴지 필요하죠?
필요할 것 같아.
아, 내가 갖다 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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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정말 괜찮아요.
언니가 언니 얼굴 한번 봐요. 아니야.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 밑에가 안 잘리더라고요.
제가 약간 다이제 맛이야. 난 춥지 않다.
언니 이랬는데 내일 막 콧물.
아, 난 춥지 않다.
오.
아, 안개꽃 밖에 나와 있다.
언니 이거 제가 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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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살게.
아니요, 제가 사겠습니다.
지금 그거 찍으려고 일부러 계산.
아니요, 아니요. 이거 계산된 거 아닙니다.
계산된. 장난이었어요.
오케이.
이거 사장님이 만드신 거.
직접 만드시잖아요. <laughs> 잘 보여주시네요. 원래 다 손금 보여주는데.
이거 가방에 넣어놓을게요.
네. 언니 이거 4K로 촬영하면은 용량 크지 않아요?
네, 지금 이제 다 찼을걸요? 근데 한번 4K로 하니까 4K로 하게 되더라고요.
화질이 훨씬 좋으니까.
화질이 좋으니까.
나도 눈.
치쿠 비. 왔어요. 잘 가요. 여기까지가. <laughs> 잘 가요.
잘하는데.
아, 이거 어때? 이렇게 하는 거? 잘 붙여. 5mm에서 6mm라서 6mm 같거든.
아, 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된다.
그치?
응, 이거 어차피 이것도 샀어. 이거 금으로 된 거?
어, 그니까. 근데 이걸로 사길 잘한 것 같긴 한데.
그게 뭔가 작아서 그냥 무조건 난 금속 장식고 작은 게 예쁘더라고.
응, 응. 그치.
응.
작게 해서 하면 예쁠 것 같아. 야, 근데 이 반지랑 이 반지랑 좀 비슷하다.
어, 이거는 그냥 친구가 옛날에 선물해준 건데 엄지하고 검지용이거든?
어. 아,
뭔가 되게 예쁘다.
잘 어울려, 근데.
아니, 그니까.
너 옛날에 한 번 오지 않았어?
음, 음.
맛있어.
뭐야, 너 잘못 먹은 건가?
진짜 추억의 맛이다.
그치? 어렸을 때 막 엄마가 해준 거나 학교에서 먹었던 맛 나.
음, 맞아.
설은 잘 보내셨습니까? 설 때 막, 근데 이거 끈을 별도로 구매할 수 있긴 하더라.
음. 어, 그니까. 너 그거 흰 색깔 되게 예쁜 것 같아. 그 앞치마.
그 로고까지 박아주셔가지고.
그니까.
여기다가 모양을 그릴 건데, 자, 맞아.
오, 성공 아까
이걸로 이제
내가 디자인과잖아. 그림을 되게 못 그려.
어,
<laughs> 모양을 잡아.
너의 감각을 보겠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이렇게 앞뒤로 그려.
응. 비슷하게? 이렇게 잡는 거 맞아?
어, 맞아. 너 진짜 잘 잡는 것 같아.
<laughs> 칭찬 보신데?
진심. 너무.
아까 그린 거 없어진 거지?
그치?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광나. 이거 좀 말려줘야 돼.
보면은 약간 튀어나온 거는 좀 블록을 좀.
이렇게 하면은 그냥 모양이 더 자연스럽게 이쁘게 잘 돼.
음.